이천십 년대 중반 FT아일랜드는 한국 록밴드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이천칠 년 데뷔 후 사랑앓이, 바래 등 히트곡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았으며 특히 리더 최종훈의 카리스마적인 보컬과 퍼포먼스가 팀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프레이로 음원 차트 일 위를 차지하며 전성기를 구가하던 시절, 공연장 매진과 열광적인 팬덤은 K-팝 역사의 한 획을 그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최종훈이 정준영 불법 촬영 사건에 연루되었다는 충격적인 보도가 나왔습니다. 당시 채팅방에서 몰카 동영상을 공유한 혐의로 논란이 커졌으며 이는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 주가 십 퍼센트 급락으로 이어졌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최종훈은 직접 촬영하지 않았으나 유포에 가담한 사실이 드러나며 그의 청순한 이미지는 순식간에 무너졌습니다. 팬들은 충격과 배신감에 빠졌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십오 년간의 지음이 한순간에 무너졌다는 비판과 사과의 기회를 달라는 옹호 진영으로 극심하게 분열되었습니다. 일부 팬들은 팬클럽 탈퇴를 선언했고 최종훈의 에스엔에스는 혐오 댓글로 가득 찼습니다. 에프엔씨는 긴급 사과문을 발표했으나 팬덤의 상처는 깊었습니다. 에프엔씨 엔터테인먼트는 위기 대응팀을 가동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삼월 십사 일 공식 기자회견에서 최종훈의 모든 활동을 무기한 중단한다고 발표했으나 팀 해체는 검토 중이라는 모호한 입장으로 비판을 받았습니다. 이는 소속사가 이천십팔 년 말 맺은 다섯 개 광고 계약 위반으로 약 삼십억 원의 손해배상 위험에 직면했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팀 내부에서도 갈등이 고조되었습니다. 이홍기 등 일부 멤버들은 팀을 지키자는 입장이었지만 다른 멤버들은 이미지 손상이 불가피하다며 재계약을 주저했습니다. 당시 녹음실에서 벌어진 심한 논쟁은 스태프들에 의해 증언되며 십이 년간의 우정도 위기를 맞았습니다. 이는 멤버들 개인의 에스엔에스 활동 감소로도 이어졌습니다. 이천십구 년 사월 FT아일랜드는 공식적으로 활동 중단을 선언했습니다. 예정된 일본 투어가 취소되며 약 이십억 원의 손실이 발생했고 멤버들은 각자 개인 활동에 집중했습니다. 특히 이홍기는 뮤지컬 미드나이트로 연기 활동을 전환했으며 공식 성명서에는 팬들에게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는 문구가 담겼습니다. 육 개월간의 공백기는 팬들에게 불안을 키웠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일월 최종훈은 팀 탈퇴를 자진 요청했습니다. 법원에서 벌금 천만 원의 약식 처분을 받은 후 재기의 길을 선택한 것이죠.
한 관계자는 멤버들과의 마지막 대화에서 눈물을 흘렸다고 증언했습니다. 그의 탈퇴로 FT아일랜드는 오인조 체제가 무너졌으며 에프엔씨는 공식적으로 팀 재편 검토를 발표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에프엔씨는 충격적인 해체 공식을 발표했습니다. 공식 입장에서는 멤버들의 새로운 도전을 응원한다고 밝혔으나 내부 문서에는 브랜드 가치 회복 불가능이란 분석이 있었습니다. 해체 소식은 네이버 실검 일 위를 차지했으며 마지막 단체 사진에서 멤버들의 어색한 표정이 팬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십삼 년간의 역사가 공식적으로 막을 내린 순간이었습니다.
각 멤버들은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이홍기는 솔로 가수로 전향해 이천이십일 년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를 발표했고 송승현은 프로듀서로 활동하며 아이돌 곡을 작곡했습니다. 최종훈은 이천이십이 년 음반회사 사모펀드로 재기에 나섰으나 대중의 냉담한 반응에 부딪혔습니다. 특히 일본에서의 활동을 시도한 멤버들은 현지 팬들의 변함없는 지지에 힘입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FT아일랜드 추억 해시태그를 올리며 추모했습니다. 한 팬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프라이멤버의 추억 영상은 백만 조회수를 기록했고 멤버들의 생일에는 과거 공연 영상이 다시 회자되었습니다. 전문가들은 K-pop 역사에서 교훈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라 평가하며 이 사건은 아이돌 윤리교육 강화의 계기가 되었습니다.